자, 개인 특이한 디펜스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두 배속의 5인 풀방입니다. 이거 전에 한번 했던 맵인데 간만에 생각나가지고 한번 더 조집니다. 한가운데 있는 것이 몹이 나오는 곳이다. 70개가 되면 패배한다. 설명 친절하네요. 놀러 안 가고요. 자, 랜덤 뽑아주시고 10kill당 한 마리씩 나오고, 마린은 스팀팩 45발, 기본 18원 들고 시작하고, 약간 템플러가 생각보다 세던데 여기 영웅상점인데 전에 한번 했던 거라 굳이 다시 크게 설명은 안하고 그냥 갑니다. 업글은 2미네랄 시작해서 1미 증가. 저는 짐레이너 갑니다. 65 플러스 7. 디펜스 맵은 무조건 짐레이너지. 짐레로 조져. 아, 짐레이너 스팀팩 왜 이래? 아니, 스팀 많이 못 먹는 거 불편하네요. 혹시 메딕은 안 파나요? 일단 좋다. 거의 그냥 뜨자마자 입구 컷하는 수준. 여유 있으니까 다른 분들 못 뽑는지 한번 살짝 볼까요? 아, 여기도 짐레 느낌인데? 터렛? 오, 터렛. 터렛 데미지 50. 잠깐. 벌써 살짝 힘든 것 같지? 기분 탓인가? 맞아, 기본 유닛들이 사업 안 돼 있는 거 굉장히 불편. 유닛 대팔까 그냥 여기? 두 개당 1원인데. 미친 짓 아님? 돈삼 당첨.
이거 진짜 미친 짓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지만 해본다. 올 짐레이너 전략. 올 짐으로 갑니다. 바이오 뜨면 먹는 거고 안 뜨면 다 팔게 그냥. 올 짐으로 간다. 아, 스팀팩 제한 있는 거 조금 거시기 하네. 스팀 후반에 먹어야 되나? 일단 공업 좀 찍자. 오케이, 바이오 잘 뜨고 몰빵 메타 갑니다. 데미지 보니까 뿌듯하구만. 아, 얘는 벌써 스팀을 다 먹었는데요? 팔아 팔아. 미친 메타 한번 가보자. 뭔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살짝 후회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스팀팩이 무한이 아니라 이게 뭔가 잘 죽는 것 같으면서도 또 아닌 것 같고 애매하네. 자, 짐레 하나 더 추가. 45원짜리 이거? 저거 좀 안 좋지 않을까, 가성비? 일단 난 짐으로 간다. 짐. 짐. 널 믿어. 널 믿어, 짐. 와, 여기 바이오 질이네. 이거야? <laughs> 잘 가시고요. 아니, 개오반데 저거? 와, 욕심조차 내지 않길 정말 잘했다. 와, 아니 개너무하네.
일단 나 지금 1등인데? 나쁘지 않을지도? 지미 메타? 고스트 따윈 사치. All 짐레이너로 간다. 거의 뭐 사격장인데 이거? 유닛이 뜨자마자 녹아버리네요. 느낌 좋은데? 주황이 바짝 따라오고 있고, 여기도 마린이 많아서 그런가? 자, 보여줘 짐레이너. 뜨자마자 녹여버리란 말이야. 45원의 행복. 역시 리스폰 킬이 최고지. 1심인가 3원 증정. 11레벨. 오, 피통 2700. 나이스. 보자. 고스트 데미지 108. 일반 마린도 이제 세고. 마린 한 부대 모았고, 갔고, 한 부대 넘었고. 짐레이너 살까? 공호바까? 고민 중. 이거 생각보다 금방 끝나더라고. 짐 하나 더 사자. 스팀 먹으면 또 확 줄 것 같단 말이지. 스팀팩. 아, 아칸. 여기 사실상 맞지? 그거지. 업글 몰빵이네. 바이오닉에다가 아칸이 양념 쳐주는 거. 아, 저것도 양념 될지도? 아머가 없어가지고. 스팀 한번 먹어. 아, 고스트 하나? 나도 공십업 찍어주고.
킬수 개발리는데? 아칸 급 공업 찍어주니까 확 차이 나는데? 여긴 토스네. 자, 이쯤 지미 한 마리 추가. 다시 1등. 아머가 없어서 천만 다행인가? 좋은데? 빠른데? 개꿀인데? 야, 오, 다시 리스폰 킬. 여기서 한 마리 더 추가. 15레벨. 스팀팩 아껴뒀다 지금. 오케이. 좋고. 이 전략, 오, 야, 이거 전략 나쁘지 않은데? 아, 까비. 아, 이 꿀팁 받았는데 안 되네. 봤냐? <laughs> 아, 이거 됐으면 <laughs> 확정인데. 아, 이걸 봤네. 아, 들켜버림. 상상도 못한 이런 꿀팁을 주네. 이제 공 1원만 더 찍고 올 짐레이나 갈까? 아, 또 다른 꿀팁 받았습니다. 다른 꿀팁 받았으면 다른 꿀팁.
Upgrade complete.
근데 이미 늦긴 했다. 근데 이미 늦어버리긴 했어. 이게 또 엠베만 피가 있네. 어이없게.
아! 떴다 그 유닛.
Upgrade complete.
10업? 근데 공십업에서 이미 근데 할 거 다 한 거 아니야, 엠베? 다른 쪽 루트 탄 거 아님? 09업이네, 아콘. 자, 이제 stim 먹어, stim 먹어. 아마 먼저 잡으면 끝날 거야. <laughs> Hi. 퀸 뭐임? 재밌는 맵이네 이거.
Upgrade complete.
그럼 결국 내 자리가 제일 좋은 거 아님? 이쪽에 다 건물 있어가지고 내 엠베는 아무도 못 부수잖아.